스가랴서 십사 장 십이 절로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실 재앙은 이러하니 곧 섰을 때에 그들의 살이 썩으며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속에서 썩을 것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리니 피차 손으로 붙잡으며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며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우리니 이때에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곧 금, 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요 또 말과 노새와 낙타와 나귀와 그 진에 있는 모든 가축에게 미칠 재앙도 그 재앙과 같으리라. 아멘. 네, 오늘 말씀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우리라. 마지막 때에 그날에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재앙을 내리신다는 거예요. 주위의 모든 나라들이 여호와로부터 심판을 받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그날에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신다. 구절에 말씀했습니다. 천하의 왕이 되신다. 이 말은 우리가 그분을 왕으로 추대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되자 하나님은 천하에 다스리고 통치하는 왕, 심판주가 되어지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로 높임을 받으실 것이다. 한 나라, 한 백성을 모으고 한 왕으로서 통치권을 가지고 임하신다는 거죠. 온 땅이 아라바같이 되되. 근데 에스겔서 사십칠 장에 보면 생명수가 아라바까지 흘러서 소성케 되어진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온 땅이 아라바같이 소성케 되어져서 굳건하게 세워지고 그 평안하게 이루어진다라는 말씀을 했는데 그때의 예루살렘을 친 어, 모든 백성들에게는 심판이 임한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세움이 있는가 하면 심판이 있다. 그날에. 이게 구별이 되어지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날을 의미하고 마지막 때에 영원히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들어가게 될 날을 말하는 것이다. 오늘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전쟁을 한다라는 말씀을 했어요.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온전히 정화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온전히 거룩한 나라로 정화하기 위해서 전쟁이 허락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행하신 일은 마귀를 멸하신 것이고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우리의 죄가 다 사해지고 우리가 정결함을 얻게 되어진 날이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시작이죠. 예루살렘 성전에 예수님이 들어가셔서 상을 엎으시고 내 아버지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말한 것처럼 예루살렘이 더럽혀져 있을 때에 하나님이 하신 일은 정화 작업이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이 예물들을 파는 장사꾼들의 상을 엎어버리신 이것은 강도의 굴혈이 되어진 예루살렘 성전을 정화시키겠다 이거예요. 그 말은 온전한 예배 회복을 이루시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 정화된 심령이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어떠한 예배를 드리느냐라는 거죠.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세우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정화 작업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에베소 이 장 이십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을 보면 예수님이 성전의 모퉁이 돌이 되셔서 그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본받아 그와 함께 연합된 자들이 건물로 연결되어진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어지는 예루살렘 성전이 온전히 세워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예루살렘 성전으로 거룩하게 세워지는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정화 작업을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스가랴서 십사 장 십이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은 예루살렘 안에서 일어난 일을 말하는 것 같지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일을 또한 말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이 세상 가운데서도 일어나는 일이 되겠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예배드리는 처소가 되는 거룩한 성전이 되어져야 할 우리 심령 속에서 하나님은 정화 작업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이 예루살렘을 친 다른 족속들은 우리 안에서 온전한 성전이 되어지고 온전히 하나님의 거룩함과 영광을 나타내는 이 일을 방해하고 무너뜨리는 것들이에요.
우리의 혼적인 생각과 마음과 감정들인 거예요. 어떤 영에 의해서 지배를 받고 있느냐에 따라서 혼이 움직여진다라는 거죠. 사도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전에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 안에서 살았어요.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에 앉혀진 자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거룩한 하나님의 성의로 구별이 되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를 드리도록 처음부터 정해졌다라는 거예요. 아담을 지을 때부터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기 위해서 아담의 코에 생기를 불어넣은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알기도 전에 하나님은 우리를 이미 지명하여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마귀가 우리를 짓밟고 무너뜨린 거죠. 예루살렘이 짓밟히고 이스라엘 땅이 짓밟힌 것과 같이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가 되어야 될 우리가 짓밟혔어요. 짓밟히고 나서 우리 안에 불순종하는 영이 역사를 하게 됐고, 불순종하는 영이 이끄는 대로 혼적인 부분이 생각과 마음이 불순종하는 불의를 행하는 자로 살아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정화 작업을 이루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왕이 되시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왕으로 모시는 예배자가 되었어요. 그렇다면 더 이상 우리는 불순종하는 자가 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보좌로부터 흘러내린다 그랬어요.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말씀이 흘러내린다는 얘기는 그 보좌가 우리 심령 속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안에 말씀으로 임하셔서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예루살렘 성전이 내 안에 세워졌다면 내 심령은 강도의 굴혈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는 영이 나를 지배하면 안 되는 거죠. 우리 심령 안에 하나님이 천하의 왕이 되어주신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일을 이루시고 우리가 부활 생명으로 사는 자가 되게 하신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자가 되게 하신 거예요. 우리 안에 성령님이 들어오시니 성령님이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자가 되게 하신 거예요. 자, 믿음으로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 되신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정화시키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일을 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귀를 멸하였다고 말씀했으면 그 일은 시작되었고 진행되어져 가고 있는 거죠.
첫째는 우리 심령 속에서, 둘째는 이 세상 가운데서 그 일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일을 이루실 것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고 그것을 이스라엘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정화 작업 속에서 예루살렘 안에서도 유다 족속들은 어? 싸움이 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심령 안에서도 우리가 싸우고 우리를 괴롭히고 무너지도록 하는 것들을 하나님이 대적해서 싸운다는 거예요. 싸움은 하나님께서 싸우는 거예요. 가나안 전쟁이 우리 안에 일어나는데 여호와께서 그들과 함께 하실 때만 전쟁에 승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십일 절에 말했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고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게 되어진다라는 것처럼 예수님 안에서 우리 심령은 평안히 모든 것들을 이룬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불순종하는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던 영을 따라 살지 않고 이제는 순종하는 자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자는 믿음으로 말씀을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물 위를 걷는다는 거를 인식하셔야 합니다. 바다 위를 걷는 거예요. 이 땅의 이론, 논리, 사상, 사람의 계명들, 이게 바다예요. 우리가 주님의 말씀 위에 서서 말씀을 의지해서 가는 것이 바다 위를 걷는 겁니다. 믿음으로 물 위를 걷는 자인 겁니다. 어떻게 해서 물 위를 걸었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오라 했을 때 믿음으로 발을 내디딘 거예요. 주님이 오라 말씀했기 때문에 베드로가 물 위에 발을 내디딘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물 위를 걷고 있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 손을 처음부터 붙잡고 걸어가면 좋겠죠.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오는 것은 고난입니다. 고난엔 차이가 있지만 고난은 믿음 안에서 일어서게 하는 작업이고, 믿음 안에서 물 위를 걷게 하는 작업이고, 세상의 모든 이론과 논리와 방법을 초월하는 믿음의 훈련인 거예요. 믿음의 훈련은 세상의 것을 따르고 세상의 논리와 이론을 따랐던 자들을 하나님이 믿음의 사람으로 바꾸는 정화 작업인 거예요. 우리에게 있는 여러 가지 고난, 일들은 천하의 왕이 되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발걸음, 물 위를 걷는 이 걸음을 훈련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풍랑에 이를 때에 의심함으로 빠졌잖아요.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가면서 의심하지 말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친 백성들을 대적해서 싸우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대신해서 싸우십니다. 왜? 하나님은 그 이름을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천하의 왕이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나아간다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리니 피차 손으로 붙잡으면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라. 자기네들끼리 싸우고 자기네들끼리 죽이고 그들이 다 무너진다는 겁니다. 본문 십이 절을 보면 그들이 살이 썩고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고 킹제임스 버전에서는 태워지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이건 지옥불에 던져진 상태를 말해주고 있죠. 디모데전서 십 절의 말씀에 돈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어 사람들이 미혹을 받아서 믿음에서 떠나서 자기를 찔른다라고 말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돈을 사랑하고 맘모니즘으로 갖은 악을 행하면서 믿음에서 떠나서 하나님이 없는 자가 되어졌고 결국엔 사단을 숭배하면서 하나님 대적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돈이 자기를 찌르는 채찍 옆구리에 올무가 되어져서 그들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천하의 왕이시기 때문에 불의한 자들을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눈도 태워지고 혀도 태워져서 고통하게 되어지는 그것이 여호와의 심판의 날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사두개인들은 이미 심판을 받았죠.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에 믿지 아니한 자는 이미 심판을 받았다라고 말했는데 그들이 마귀에게 잡혀 살아요. 잘 사는 것 같지만 그들은 마귀에게 어, 끌려다니면서 썩고 있다는 거예요. 심판에 놓여 있다는 거예요. 서로가 자기의 욕심을 따라서 찌르고 욕심을 따라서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세상은 전쟁터예요. 돈 때문에 전쟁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어떤 세상에 살고 있는지 일반적으로 잘 몰라요. 항상 내 앞에 일어난 것들을 따라가면서 살다 보니까 우매한 백성으로 살아왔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다시 오실 재림의 때까지 일어나야 될 상황은 우리의 정화 작업입니다. 내 안에 예수님의 생명을 채워가는 불순종의 아들이 아닌 순종의 아들이 되어지는 훈련을 하는 기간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돈을 벌던 공부를 하던 내가 어떤 일을 하던 그것이 내 직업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우리의 메인 잡이에요.
하나님의 뜻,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정화 작업을 이루시는 거죠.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우리니 라고 했을 때처럼 우리 심령 속에서 말씀을 믿고 말씀에 순종하고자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이라면 온전히 예루살렘을 세우는 자가 되는 거예요. 온전히 예루살렘이 세워질 때 십사 절에 뭐라고 말해요? 이때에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곧 금, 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요. 유다가 예루살렘을 정화시키고 거룩하게 했을 때 이방 나라들로부터 보화 곧 금, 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지도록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금은 보화를 가지고 찾아와서 그들이 풍요를 누리는 삶을 살았어요. 우리가 고난을 당하나 고난을 믿음으로 잘 통과할 때 하나님은 주시는 축복이 있습니다. 누림의 축복이 옵니다. 어느 순간까지는 고통스러워서 끝내고 싶다라고 느낄 만한 고난의 순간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이기고 나면 하늘로부터 임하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영적인 축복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생각만 하면 필요하다라고 말만 하면 와요. 주님이 채워주시는 축복이 있습니다. 오늘 보면 십오 절을 보면 말과 노새와 낙타, 나귀, 가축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온전히 하나님 앞에 순종한 자들에게는 그들이 부리는 말, 노새, 낙타, 나귀 이런 것들이 어려움이 없이 불어나겠지만 하나님과 원수되는 짓을 하는 사람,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사람에게는 해는 모든 일에 재앙이 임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다 재앙에 이르게 될 것을 말하기도 하지만 예수님을 영접하고부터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믿음의 삶 속에서 이 일은 동일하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내가 고난을 통해서 정화되기 위해서 매일의 삶을 살고 기도와 아, 말씀으로 날마다 거룩해진다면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여서 필요한 것들이 공급되도록 하신다라는 거예요. 재앙이 오느냐 아니면 풍요한 축복이 오느냐, 이것의 차이는 하나뿐이에요. 하나님이 나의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구원의 하나님, 나의 단 한 분 왕이신 것을 믿고 그분을 왕으로 모신 자냐 아니냐는 거예요. 내 안에 거룩한 예루살렘을 세우고 예루살렘을 정화하고 예배를 온전히 회복하도록 하기 위해서 사는 자냐 아니냐는 거예요. 예배를 회복한다는 거는 우리의 삶이 항상 주님 앞에 예배하는 삶이고 그분의 이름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인 거예요. 예루살렘에서부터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생명수가 흘러내려가서 하나님의 정화 작업이 점점 더 일어나는 거예요. 에스겔 사십칠 장의 말씀, 가는 곳마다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생명수가 되어져서 동쪽으로 서쪽으로 흘러내려가서 나를 만나는 자마다 생명나무가 되어지고 내가 가는 곳마다 그물 깊는 곳이 되고 어장이 되어지고 물고기들이 모이고 소성케 되어지는 역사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남은 것을 믿는 자들이 회개함으로 죄사함을 받는 것이 온 세상에 전파되어야 될 그것에 의해서 예수님이 오셨고 그 일을 이루신 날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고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짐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고 거룩한 백성이 되어지고 그의 영광을 찬양하는 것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온 세상에 충만케 되는 겁니다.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우리니 라고 한 것처럼 우리 심령 속에서 영적 전쟁을 잘 싸워야 되는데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이 나를 지배를 하면 성령의 열매, 생명의 열매를 맺게 돼 있어요. 이것이 혼적인 부분에서 맺게 되어지는 것을 갈라디아서 오 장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소욕과 육체의 소욕은 항상 싸우지만 성령의 소욕이 나를 지배하게 되면 이것이 흘러나와서 우리 심령 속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네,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이십사 절에 말합니다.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 사람은 당연히 육체의 소욕을 따르지 않고 육체와 함께 정과 욕심, 십자가에 못 박은 자입니다. 예루살렘을 온전히 정화시킨 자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싸워서 정화가 되었지만 그 다음에 그것이 흘러나와서 내 생각과 내 마음이 또한 육체의 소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소욕을 따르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육체의 소욕을 따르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바로 십구 절로부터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이십일 절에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은 다 음행입니다. 더러운 거예요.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은 당연히 싸우죠. 바울도 오라 곤고한 자로다 내 안에서 두 마음이 싸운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하나는 육체를 유익하게 하기를 원하고 하나는 영을 유익하게 하기를 원하는데 나는 매일의 삶에 무엇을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오늘도 나아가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모든 순간에 일어난 일들은 나를 정화시키는 작업입니다. 나를 거룩하게 하는 작업이에요. 그거를 끊어내는 일이 참으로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드러내고 내 생각 속에서 끊임없이 올라오면서 내 안에 얼마나 더러운 것들이 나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는지 내 생각과 내 마음을 따르느냐 아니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붙잡고 믿음을 따르느냐 믿음을 따르느냐. 하나님은 나의 인생의 전부를 나를 정화시키는 거룩한 백성으로 만드는 일에 쓰신다는 거예요. 모든 순간에 모든 사건 속에 하나님은 나를 정화시키고 나를 거룩하게 하시고 나를 복주시기 원하셔서 모든 일을 허락하셨다라는 거죠. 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에 말하기를 믿음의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장막이 그들과 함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지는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들에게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게 하신다는 것. 오 절을 보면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나님은 만물을 새롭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하늘과 새 땅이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은 죄악된 것을 놔두지 않아요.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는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새롭게 되어지고 정화되어지기 위해서 오늘도 사시고 그것을 이루는 자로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고 이유여야 한다는 거예요. 이 싸움에 우리는 이겨야 합니다. 주님이 내가 알파와 오메가고 처음과 나중이라고 말한 이 말은 시작도 주님이 하셨지만 마치는 것도 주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과 팔 절 같이 봉독합니다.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 다음에 팔 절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아멘. 선택은 내가 하는 겁니다. 매일의 삶에 싸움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이것은 나로 하여금 이기는 자가 되어질 때에 상속을 받는다는 것을 알게 하시는 정화작업이다. 낙심하거나 주저앉을 시간 없습니다. 매 순간 깨어서 싸워야 해요. 깨어서 내가 어떤 생각과 마음을 갖고 있는지 끊임없이 돌아보면서 이기는 자가 되시기를 예수로 축원합니다. 두려워해도 믿지 아니해도 유업을 얻지 못해요. 불과 유황에 타는 못에 던져집니다. 내 안에 두려움이 있습니까? 그건 내가 아니에요. 불신? 그것도 내가 쫓아야 합니다. 믿음으로 무리를 걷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거룩하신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능치 못함이 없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택함을 받고 부름을 받았습니다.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것으로 만드시고 영원한 그 생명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부르시고 택하셔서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의 매일의 삶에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이 모든 것들은 우리를 정화시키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우리 안에서 예배가 회복되어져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는 찬양의 기업으로서 우리가 지음받은 목적을 이루게 하시는 것이니 또한 감사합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이 모든 세상의 것들을 이길 수 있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한 것이 될 수 있게 우리가 믿음으로 이 모든 일을 보고 또한 나아가도록 훈련시키시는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닥치는 모든 고난이 우리로 하여금 이 거룩함을 얻고 이긴 자가 되어져서 하늘나라를 상속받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뜻을 오늘도 우리에게 알게 하셨사오니 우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을 이미 이기셨고 우리가 또한 세상 가운데 있는 자가 아니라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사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자요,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사는 자요, 그래서 주님 안에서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이니 아버지 오직 말씀을 믿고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고 그리고 믿음에서 넉넉히 이기고 이김으로 하나님의 유업을 상속받을 수 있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믿지 못하고 걱정하는 이와 같은 일들은 우리에게 일도 없게 하옵소서. 오직 믿음으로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 가운데 예배가 회복되는 심령이 되어지도록 우리 예루살렘에서 유다가 싸운 것처럼 우리 심령 안에서 싸우고 싸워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서 정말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전파할 수 있고 천하의 왕이 되심을 나타내므로 우리가 하나님 백성이 되고 하나님 우리 하나님 되어지는 그 뜻을 이룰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감사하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